우리들 우리는 하나다. 우리는 우리는 하나다.
우리는 우리는 하나.
하나다.
하나다.
우리는 하나다.
우리는
이건.
우리들 하나가 아, 우리는 하나다.
하나다. 하나다.
오케이. 그래. 맞아. 잘하고 있어. 오케이.
우, 우, 리는 우리는
리는 우리는
왜 이렇게 비상해 표정 봐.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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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리, 는 우리는 하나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리, 우리는 하나다.
오케이.
우리는 하나다.
오케이, 오케이.